흙도 좀 꺼내놓고. 아, 빌더즈요? 이게 사실 한 4, 5만원 주고 사기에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 제가 이거 할인할 때 17,000원인가 주고 샀거든요. 그 정도 값어치는 충분히 하는 것 같아요. 노가다로 지쳐 쓰러졌다. 그게 마인크래프트 되게 재밌게 하신 분들은 나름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런 장르가 안 맞으면은 좀 사실 이거 그냥 노가다라고 생각하기보다는 만들어가는 과정을 즐기는 거라서 그게 안 맞는 분들은 확실히 좀 피곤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런 장르를 재밌게 하는 사람들이 따로 있어. 사실 마인크래프트도 그냥 노가다거든요. 광 캐고 계속 광 캐고 또 광 캐고 농사 짓고 뭐 나중에 좀 약간 요령이 생기면 자동화 <laughs> 공장도 막 만들고 그러긴 하는데 좀 시간을 많이 투자해야 되다 보니까 좀 그렇죠. 아무래도 바쁜 현대인에게는 맞지 않는 게임이야. 대신에 애기들 시키기에는 참 좋은 것 같아요. 사람이 더 들어오는 것도 계산해야 될 것 같다. 근데 이게 거점이 칸이 딱 정해져 있어요. 제가 마음대로 늘릴 수가 있는 게 아니고 마을로 인정해주는 칸이 정해져 있어서 그 이상으로 늘려봤자 그 효과가 없더라고요. 방은 확실히 좀 나눠야 돼. 근데 어디다 방을 추가를 할까? 아, 여기 방이 되게 크거든요. 요걸 좀 나눕시다. 어떻게 나눌까? 이게 되게 방 크기가 애매해서 어떻게 나누기도 좀 그래. 봅시다. 여기서 정확히 딱 나누면 두 칸 정도가 나올 것 같은데? 빈방이 파괴되고 말았다. 아, 그렇지. 이거 방 파괴되지. 잊어버리고 있었네. 이왕 파괴하는 거 확실히 파괴해. 그리고 확실히 신축을 시킵시다. 흙으로 딱 4칸 들이방. 5칸으로 할까? 5칸 정도로 합시다. 여기? 잠깐, 6칸 해도 되겠는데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아, 이러면 딱 벽이구나. 되게 애매하네.
겨울에요? 밑에 보일러도 하나 놓을까? 일단 여기에다가 여기 통로는 하나 남겨놔야 돼. 방이 되어라. 얍. 방이 안 됐어. 왜 방으로 인정을 안 해주지? 너무 커서 그런가? 조건은 다 갖춘 것 같은데 어째서지? 야, 너 나와봐. 일단 문 부셔버리고 여기다가 좋아. 문을 여기다 하나 만들고 여기다가도 하나 만들까? 됐어, 됐어. 아, 이것 때문에 안 됐나봐. 나 이제 더 이상, 잠깐. 배가 고프대. 먹을 거, 먹을 거. 오랜만에 햄버거나 하나 만들어 먹을까요? 아니면 여기 스테이크도 있을 거야, 아마. 피린이 만들어 놓은 스테이크 꺼낸다. 아, 꺼내지 말고 잠깐만. 햄버거로 한 번에 채우자. 토끼콩 버거. 풋콩이 없네? 아, 풋콩 여기 있다. 이게 아마 5칸이 다 찰 거야. 얼른 먹어. 좋았죠? 나 문 만들어야 되는데. 아, 얘네들 너무 여기서 붐벼. 내가 만들 자리가 없어. 나무문 하나밖에 못 만드네. 나무를 또 하러 가야겠구나. 나무가 너무 귀해요. 자라질 않아. 여기 묘목을 몇 그루 심어놨는데 안 자라더라고.
그냥 두드리는 게 빠르겠다. 이렇게 인간에 의해서 또 자연은 파괴되고 말고. 여러분 환경을 사랑합시다. 여러분은 저처럼 살지 마세요. 여기다가 하나. 왜? 아, 참. 불빛이 있어야 되나? 그래, 기왕 만드는 거 화로를 만들자. 아니면은 요거 부셔버릴까? 필요 없잖아 여기 더 이상. 화톳불은 석탄이 모자라서 안 되나요? 벽에 거는 횃불은 두 개가 되네. 하나 더 만들어. 됐어. 아, 문도 만들어야지. 아, 목재가 있어야 되죠? 나무문 하나 더 만들고, 필요 없는 거 좀 인벤에 집어넣고 넣는다. 넣는다. 제작 재료는 굳이 손에 들고 다닐 필요가 없어요. 이건 먹을 수도 있으니까 좀 놔두고, 모닥불도 넣어놓고. 또 거점을 노리는 몬스터가 나타났어. 그만 나타나 이제. 빈방이 완성되었다. 좋았어. 뭐야, 누구야? 누가 이렇게. 아, 애들 잘 싸운다. 근데 굉장히 잘 싸우는데? 내가 굳이 뭘 안 해줘도 잘 해결이 되네요. 나무문, 아, 여기 있다. 꺼낸다. 그러니까 완전 전투민족이야. 역시 토리야마 아키라의 디자인답게 사이아인의 어떤 피가 흐르고 있는 게 아닐까. 여기도 이거 올리면은 아마 방이 될 것 같은데. 좋았어. 여기다가 이제 항아리나 뭐 이런 거 막 갖다 두면 방처럼 될 거야. 침대는 업그레이드가 안 되나? 이게 집 침대밖에 없어가지고 좀 그래요. 침대가 좋은 침대가 없어. 여관 표지판. 여관 표지판 저기 하나 있지 않나? 잠깐 침대부터 만들자. 벤치. 벤치 이런 거 괜찮지 않나?
테이블도 하나 만들고, 침대, 아, 드레서 이거 아까 하나 만들었던가? 그래, 이런 걸 만들어줘야 좀 뭔가 사람 사는 것처럼 되지. 여기 옆, 딱 옷장 옆에다가 화장대 딱 놓으면 딱 맞죠? 예. 완벽해. 그래, 굉장히 만족스럽군. 테이블을 놓기에 좀 위치가 애매한데? 또 저녁이 밝았으니 하룻밤 쉬도록 합시다. 장수 돌침대가 그 별이 5개 그건가? 아, 그 얘기 들은 적 있어요. 물침대인데 그 겨울이라 가지고 집이 꽁꽁 얼었는데 그거 모르고 그냥 물침대라고 생각하고 평소에 물침대인 줄 알고 몸을 던졌다가 뼈 부러졌다고. 피리 남캐랑 같이 옷을 잘 갈아입는다고요? 걔 남자랑 같이 같은 방에서 막 잠도 자잖아. 바로 옆에 남자가 자고 있는데. 마을 앞에다가 딱 이렇게 쉬기 좋게 이런 데다 벤치도 딱 이렇게 설치를 해주고, 아, 분위기 좋네요. 근데 이게 점수는 안 오른 것 같아. 좀 서운한데? 아, 600포인트가 줄었어. 있어봐. 아, 이게 모닥불 때문에 되게 놓기가 애매해. 테이블을 잘 놔보자. 아, 딱 좋잖아? 완벽하군. 뭔가 좀 느낌 이상하긴 하지만 침대가 모자라는 것 같은데 침대를 좀 가져옵시다. 아, 도대체 어떻게 하면 저 나머지 점수를 채울 수가 있지? 너무 많은 수치를 요구해 지금. 꽃삽은 저거 캐는 거고, 펜스, 돌계단, 키메라 날개 좀 만들어 놓고, 딱히 뭘 만들 만한 게 없다. 일단 저기는 여관으로 명명하겠어. 여관 표지판을 제가 만들었던 것 같은데 안 보이네요. 항아리 이런 것도 그냥 막 설치를 해야 될 것 같아. 지금 수치가 너무 낮아서 뭐든 집어넣어야 되는 상황이죠. 포로사슬 이거 <laughs> 감옥을 하나 만들어야 되나? 지하 감옥을? 마을을 되게 입체적으로 만드는 거지. 가죽 주머니. 좀 봅시다. 여관은 안 만든 것 같아. 창문! 창문 괜찮네. 창문을 한 2개 정도 만들어서 좀 사람 사는 동네처럼 좀 꾸며봅시다. 그리고 침대도 7개는 너무 많은 것 같아. 2개만? 아니다. 한 4개 만들자. 이 마을 사람들이 한 6명 되나 지금? 여관 표지판도 하나 만들고 화톳불도 하나 만들자. 그리고 화톳불도 하나 만들죠. 화톳불 뭐 만들 재료가 되나? 석탄이 모자라네. 아, 석탄을 구해와야 돼. 석탄 구해와서 나중에 만들죠. 침대는 여기다가 나란히 4개. 집 침실이 되었다. 주인 HP가 10% 상승했군. 집 여관을 처음으로 만들었다. 주민의 최대 HP가 15% 오른다. 괜찮구만. 점수가 꽤 올랐어. 대단해, 대단해. 그래, 고맙다. 칭찬이 다들 과하구만. 하하하. 이거 창문은, 아, 이렇게 크구나. 창문이 너무, 너무 큰데? 여기 배치를 하면 딱 좋을 것 같은데 봅시다. 그래, 알았어, 알았어. 아, 기다려봐. 내가 이걸 완벽한, 잠깐. 아, 됐지? 완벽했죠? 아, 근데 창문 되게 크다. <laughs> 좀 창문이 과하게 큰데? 창문이 좀 지나치게 큰 것 같은데? 좀 부담스럽네요. 기다려봐, 임마. 내가 창문을 넣어서 최신식 모델하우스를. 됐어. 괜찮죠, 이러면? 자, 요렇게 하고, 아이고. 이게 창문이 아니야. <laughs> 이거 거의 무슨 그 뭐라고 하죠, 이거? 근데 되게 신기하다. 안이 딱 잘 보이니까 진짜 유리 같아. 마인크래프트 유리는 이렇지 않잖아. <laughs> 되게 어설퍼가지고 좀 이상한데 이 동네 유리는 좀 최신식이네요. 나쁘지 않네요. 야, 지금 건설 현장에 와가지고 지금 다 큰일 나려고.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게 약간 안 맞는 것 같아. 바로 옆이 문이라 가지고 좀 이상해. 여기다가 옮기겠어, 창문을. 머리를 박아버리자고요? 여기 딱 여관인데, 아씨, 뭔가 마음에 안 들어. 뭔가 허전하죠, 지금? 아, 여기 어떻게 하면 좀 세련되게 꾸밀 수 있을까? 생각 같아서는 여기를 남자방, 여자방 만들고 여기를 여관으로 꾸미고 싶은데, 아, 또 그게 제 의지대로 안 되는군요. 아, 거기 아니야. <laughs> 이상하게 꾸며졌어. 창작은 고통이다. 아, 그 말이 정말 맞는 것 같습니다. 나 좀 대충 만들고 이제 다음 마을로 넘어가고 싶은데, 보스랑 싸우고 싶은데 레벨이 너무 안 올라.
아, 또 금세 밤이 됐죠. 밤은 진짜 금방 오는 것 같아. 무슨 시간이 이렇게 빨리 가는지. 아, 잡시다. 불안하니까. 뭐야, 갑자기 왜 이래, 시야가. 항아리나 좀 더 만들어가지고 <laughs> 채워넣자. 항아리 많은 게 없는 것 같아. 아니면은 무기고 그거를 좀 더 만들던가. 귀신은 텔레포트까지 해요. 그냥 넘어오는 수준이 아니죠. 어마어마한 녀석들입니다. 항아리 몇 개 더 만들고 벤치도 하나 만들자. 이제 필요한 건 다 만든 것 같은데 여기가 도구점이거든? 염료가 모자라는군요. 테이블 하나 만들고 의자도 한 4개 정도 만들고. 그래서 밤에는 웬만하면 싸우면 안 돼. 아무리 내가 열심히 방어를 하려고 해도 <laughs> 텔레포트하는 애를 막을 순 없으니까. 아, 잠깐, 요렇게 하고 일단 이 방을 좀 제대로 좀 꾸며야겠어. 이렇게 항아리도 좀 이렇게 구석에 데코를 하고 약간 젤다의 전설 깨고 싶은 항아리처럼 그렇게 꾸미고, 벤치도 이런 데다가 딱 놔가지고, 벤치가 바깥에 있으니까 점수가 안 오르는 것 같은데? 그쵸? 바깥에 있을 땐 점수가 안 올라. 내부에 설치를 해야겠어. 딱 거울처럼. 잠깐. 살짝 안 맞는데? 저는 완벽을 추구하기 때문에 한 칸의 오차도 허용하지 않겠습니다. 저 방과 차이가 있다면 여관 정도? 여긴 여관이 아니니까. 여긴 뭘로 하지 그럼? 테이블도 좀 세팅을 하고 한 요쯤이면 되나?
여기서 도란도란 이야기나 나누라고. 아, 문이 있는데 문을 신경을 안 쓰더라고요. 그냥 막 벽으로 막 다녀. 못 다니게 해야 될까봐. 아, 조금만 더 하면 레벨업 할 것 같아요. 테이블을 하나 더 세팅을 하자. 제일 만들기 쉬운 게 테이블이랑 의자야. 그냥 저기도 그냥 여관으로 만들어버리죠. 염료가 없네요. 염료를 하나 만들고, 염료는 이상하게 조리대에서 만들 수 있더라고. 이해를 할 순 없지만. 식기 이거 세팅 안 되나? 그래, 식당으로 만들면 어때? 식당으로 만드는 거 괜찮은 것 같은데? 염료는 왜 못 만들죠? 아, 석탄이 없구나. 아, 석탄이 생각보다 좀 많이 쓰이네. 샐러드 플레이트. 숲에 샐러드가 없어가지고 못 만들고. 숲에 샐러드는 하나 만들 수 있지? 샐러드 플레이트. 좋았어. 완벽해. 유리를 좀 집어넣고. 유리는 저대로 쓸 일은 없을 것 같으니까 꺼내와야죠. 어딨지? 고기 플레이트 이것도 있고, 흙은 일단 좀 집어넣고, 샐러드 플레이트 오른쪽 위에 있었군요. 이걸 아마 식탁 위에 올릴 수 있을 거야. 됐다. 200. 와, 점수 많이 주네. 그래, 진작 이걸 했었어야 됐어. 똑같이 데칼코마니로. 거점을 노리는 몬스터가 나타났다. 니들이 알아서 상대해라. 난 모르겠다. 여기는 고기. 레벨업했다. 드디어 끝났군요. 아, 누가 이렇게 또 소란스럽게 구나? 누구인가? 누가 이렇게 소란을 떨고 있지? 와, 얘 센데?
방심하면 안 되겠어. <laughs> 잠깐만. 창문으로 왔다고요? 아, 제가 창문으로 방금 나가려고 했다고요? 잘못 보신 겁니다. 예, 착각이에요. 사람이라면 착각을 할 수 있죠. 저는 절대 그러려고 한 적이 없죠. 뭐 이해는 합니다. 가시덫을 좀 더 만들어야겠어. 강철 대문을 한 이쯤에 뚫어놔야겠네. 막혔잖아. 왜 모자라죠? 염료? 아, 이 석탄을 굉장히 강요하는구만, 이 게임. 좋아, 그렇게 원한다면 석탄을 캐와주지. 아, 석탄 여기보다는 파란 쪽에 많아. 여기 많더라고요. 구리도 좀 캘 겸, 우리한테 지금 필요한 게 석탄이랑 구리가 좀 많이 필요하거든요. 강철은 이만하면 됐어. 여기 아직 많죠? 우리 캐다 만 거. 잘 안 보이지만 어쨌든 석탄이 몇 개 없네. 아까 너무 열심히 캤나? 별로 실속이 없는 것 같아. 석탄 광맥을 빨리 발견을 해야 되는데 12개면 아직 많이 모자라죠. 이왕 캐러 왔으니까 한 4, 50개는 주워 가야지. 오브젝트 브레이커. 훌륭하다.
저거 철광석인가? 저게 무슨 광석인지 잘 모르겠어. 은이요? 아, 은이었나? 밤이 됐어. 근데 은으로 지금 만들 수 있는 게 하나도 없더라고요. 좀 아쉬워. 은으로 뭔가를 만들 수 있으면 좋을 텐데. 와, 여기 석탄 많다. 40개 딱 됐네. 요만하면 됐어. 이제 너무 무리하지 말고 마을로 돌아가서. 와, 저 뭐지? 되게 빛나는데? 저것도 설마 은 아냐? 그리고 저 멀리 되게 던전처럼 생긴 게 있네요. 뭔진 모르겠지만. 공중에 놓을 수 없다고? 얘들 안녕. 잘 있어. 나는 간다. 아직 은을 재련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은 못 얻었나봐. 수면.